여러분 안녕. 오늘은 유니버설에 갈 거예요. 네, 이거 갈 겁니다. 그러면 가볼까요?
도착. 일단 저 할리우드부터 갈까요? 해리포터는 저쪽에 있고 여기로 쭉 가면 할리우드 나오거든요. 야, 미국 나오죠 벌써. 뭐야 이거. 오 분이면 탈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 롯데월드랑 이런 데 다르게 싱글줄이 있어가지고 그냥 혼자 왔으면 그냥 빨리 들어갈 수 있거든요. 어, 이런 거리도 있어. 너무 예쁘다. 약간 어렸을 때 놀이공원 처음 갔을 때 그 느낌. 유치원 때 놀이공원 이제 처음 데리고 가잖아요? 그때 느낌. 드림랜드 있었거든요, 저 어렸을 때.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나이가 좀 있어가지고 어릴 제가 한 세 살, 네 살 때, 세 살 때인가? 드림랜드를 갔었어요. 그때 느낌입니다. 완전 설레네. 일단 탔습니다. 오, 타고 올게요. 여러분 스파이더맨 꼭 타야 돼요. 완전 재밌어. 아, 셀카 찍었어요. 여기. 여기. <laughs> 보이시나요? 아, 가는 길이 그냥 너무 재밌어. 우리나라 그냥 놀이기구 타고 끝이잖아요. 이게 뭐죠 이거? 이거 거꾸로 타는데? 저 타러 가보겠습니다. 혼자서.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맞죠? 벌써 비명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여러분. 와, 이거 완전 주라기 공원 가는 느낌이잖아. 네, 해리포터를 갈 거예요. 여기가 해리포터 가는 길 같아. 저희 희미하게 해리포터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보이세요? 버터비어? 여기 버터맥주다. 줄 서볼까요? 먹어야지, 이거는. 메뉴 칠백. 아, 아, 버터맥주. 먹어보겠습니다. 음, 겁나 맛있어. 약간 그 캐러멜 팝콘 있잖아요. 그거를 그냥 음료수로 먹는 느낌? 너무 맛있는데?
기관사분이 생겼어요. 개멋있다. 어, 멋있는 거 아닌가요? 네, 이제 별로 슬슬 좀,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지겨워지기 시작했어요. 이제 볼 거 없는 듯. 딱히.
だが万が一の危険に備え、君たちに。
덤블도어다.
でも今日の試合は楽しみね。
저런 놀이기구인가 보네요. 허니듀크. 이거 그거잖아. 그 뭐야. 사랑의 묘약. 이거 약간 버터 맥주 캔디인가 봐요. 얘도 하나 넣겠습니다. 초콜릿이랑 젤리랑. 뭐지? 근데 여기 론도 완전 포토존이잖아. 여기 자동차 있어. 추러스 하나 먹으려고요. 맛있겠죠? 이거 딸기, 딸기인가? 맛있겠죠? 카페에서 먹는 맛이에요. 네. 지금 일단은 제가 오늘 사진을 찍었는데 한국 분들이었어요. 먼저 찍어달라고 하더라고요. 한국 사람인 거 알고 분들 만나가지고 사진 찍어드리고 사진 찍었거든요. 폴라로이드 사진을 찍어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이거 계속 언제 나와? 나오긴 하는 거. 나오고 있어요. 약간 저 호그와트 같지 않나요? 어디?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 얻었어요. 너무 잘 찍어주셨어요. 그래서 해리포터 하고 이제 바로 튈라 했거든요. 너무 추워가지고 그냥 바로 튈라고 했어요. 이제 해리포터 놀이기구 두 개 탔는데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뭐 십오 초 컷이에요. 줄을 한 삼십 분 넘게 기다린 것 같은데 어쨌든 비행기를 한 사 일 전에 예매했거든요. 여행을 되게 갑자기 오게 돼가지고 익스프레스를 못 샀어요. 왜냐면 다 마감됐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해리포터 있는 게 다 마감됐더라고요. 근데 마리오나 닌텐도는 굳이 가고 싶지 않고 그래가지고 그냥 아 싱글 라이더로 가면 그래도 조금 줄이 별로 안 길다 해가지고 갔는데 나쁘지 않게 탄 것 같아요. 저는 열 시 반쯤? 열 시에 도착해서 한 세 시에 나왔거든요. 음, 놀이기구 못 탔냐. 스페이스 판타지 탔고 그 다음에 스파이더맨 그리고 또 뭐 탔지? 그리고 그 주라기 다이노, 다이노, 다이노 그거 이렇게, 이렇게 타는 거예요. 이렇게 타는 거 무슨 끌려가는 거 타는 거 하나 탔고요. 그 다음에 제가 바로 해리포터 존에 간 거 같네요. 그리고 해리포터 놀이기구 두 개 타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할리우드 드림을 꼭 타야 된다고 해서 그거 탔어요. 근데 제 기준에 제일 재밌는 거는 다이노 그거. 다이 진짜 재밌고요. 그 다음에 스파이더맨도 진짜 재밌었고 해리포터는 그냥 약간 덕심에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막 그렇게 재밌진 않아요. 근데 유니버셜은 약간 싱글 라이더라는 개념이 있어가지고 막 그렇게 막 안 기다린 것 같고 우리나라보다는 줄이 빨리.
이거 먹으세요 꼭. 저 뒤에 개더럽죠? 치우기 싫어요. 귀찮거든요. 근데 시간이 좀 남아서 옷 갈아입고 오메다 공중 정원 갔다가 거기 건물에 있는 데서 밥을 먹을 거예요. 유니버셜 너무 기빨려요. 그래서 사람 많은 거 진짜 싫어요. 다음에는 일본 오면 오사카랑 도쿄 이런 데 안 가고 무조건 후쿠오카나 이 간사이 공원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그 시골 같은 데가 있대요. 그런 근교 느낌으로 가려고요. 후쿠오카, 뭐 삿포로, 나고야도 사람 많나? 잘 모르겠네. 음. 아, 이거 효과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피로가 회복돼요. 근데 오늘 별로 안 걸었어요. 만 삼천 보 정도? 어제는 어, 삼만 보 걸었잖아요? 평생 만 보 이상 걸을까 말까 한 사람이 일본 와서 하루에 만 보 이상 걷네요. 아, 원샷. 쩔죠. 이건 근데 일본은 손소독제가 좀 겁나 많은 것 같아요. 어디 가도 다 손소독제가 있어요. 나 어디 있어? <laughs> 이게 뭐야? 아, 여기 막 카페도 있어요. 약간 한강 느낌인데? 그쵸? 약간 여기 한강 같이 생겼어. 스카이워크. 와, 대박. 뭐 우주선 같아. 너무 예쁘죠? 우리나라에도 이런 곳이 있나? 유니버셜에서는 커플들이랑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사진 나눠 찍었는데 저 진짜 잘 찍거든요? 제 말 들리신다면 한국분들 저 좀 찍어주세요. Give and take 합시다. 아, 앉았습니다 또. 일단 여기 카페 약간 저기 사람 너무 많아서 혼자서 찍을 수 있는 이런 느낌. 아, 밑에는 아주 잘 막아놨네. 전혀 무섭지 않고요. 규탄 먹으러 왔어요. 시켰어. 여기 근데 한국어 메뉴도 있어서 완전 편해요. 주문하기. 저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겠죠? 일본 와서 맥주 맨날 먹는 듯? 얘는 삿포로 맥주 시켰어요. 아, 이거 이거밖에 안 나와요. 더 시킬 걸 그랬네. 정말 대박. 진짜 맛있겠다. 일본 온 음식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이제 열 시여가지고 들어가야 돼요. 혼자 여행은 무섭단 말이죠. 아직까지는. 아, 지리죠, view. 개쩔어. 일본은 기나, 지나가다마다 자판기가 있어서 개꿀. 목말라서 샀거든요. 녹차. 일본은 녹차가 되게 많은 것 같아. 그쵸? 우와, 틱톡 찍나봐요.
일본 학교. 지금 제이 잼민이들이 야구를 치고 있네요.
残せるじゅうごびょう動画が新登場。可能ハートを作ってね。
귀여워 이거. 찍었어요. 뭔가 진짜 개 웃긴데 잘 나왔어. 이제 헵파이브 타러 갈 거예요. 저거 보이세요? 네. 어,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나. 드디어 왔다. 한국어 메뉴도 있어요. 이렇게 앉아서 먹으면 되나 봐. 대박. 언니, 완전 맛있겠죠? 음. 음. 아, 뭐야. 저기 존나 무서워요. 그냥 안 갈래요. 크라웃. 여덟 개 시켰고요. 대충 뭐 또 필요한가? 진짜 겁나 많이 샀어요. 저희 언니들 거랑 제 거, 제가 먹을 거, 저희 가족이 먹을 거 이렇게만 사도.